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천국전파사 사장은 마즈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맞다. 내가 알베르토야.
정말이요? 마즈가 놀랍다는 듯 되묻자 이번엔 인국의 어머니가 긍정의 눈빛을 보냈다. 마즈는 벌떡 일어나 깍듯이 인사했다. 몰라봐서 죄송해요. 제가 옥타리온을 떠난 지 너무 오래돼서 그만. 실수가 있었다면 너그러이 이해해 주세요.
괜찮다, 마즈. 내가 잘 알지. 피 삼사공 모델은 겉으로는 덤벙대도 한번 착수한 일에 대해서는 뛰어난 집중력을 보인다는 걸. 마즈, 너도 역시 피 삼사공의 전통을 이어받았구나.
과찬이세요, 알베르토 박사님. 진지하기 이를 데 없는 그들의 대화에 인국이 툭 끼어들었다. 대참, 삼겹살 앞에 두고 팬미팅이라도 하시나? 인국은 이 상황이 영 마음에 들지 않았다. 예의를 지켜라, 플루토. 어머니가 인국을 나무랐다. 어머니까지 왜 플루토라고 부르세요? 아, 진짜 미치겠네. 네 원래 이름은 플루토니까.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넌 계속 플루토였다. 흥분한 인국과는 달리 어머니는 줄곧 평정심을 잃지 않고 말했다. 인국은 다시 초등학생이 되어 어머니에게 꾸중을 듣는 것 같은 기분에 휩싸였다. 그런 기분이 반영돼서일까? 질문이 삐딱하게 나왔다. 그렇게 뛰어난 박사님이면 오르골에서 나는 음악이 뭘 의미하는지도 아시겠네요?
아니, 난 암호 해독가가 아니라 과학자야. 아름답고 푸른 도나우강이 뭘 의미하는지는 플루토 자네가 직접 해석할 거라 믿네.
인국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생각했다. 이거 단체로 정신과 진료를 받아야 하는 거 아니야? 이 사람들 모두 제정신이 아니야. 어머니마저도 이제까지 내가 알던 분이 아니라고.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내가 자꾸 이 사람들한테 엮인다는 거지. 내 의지와는 전혀 다르게.
어머니와 알베르토 박사의 배웅을 받고 서울로 돌아오는 길은 지루했다. 일요일 밤이라 차는 끝없이 밀렸고 마즈는 평소와 달리 말이 없었다.
다시 취직자리 알아봐야겠어.
정적을 깨는 인국의 말에 마즈가 가소롭다는 듯이 힐끗 쳐다봤다.
취직해서 뭐 하려고? 돈 벌려고. 돈 벌어서 뭐 할 건데? 너 지금 말장난하냐? 이건 내 인생이 걸린 문제야. 아까는 어머니 때문에 가만히 있었지만 지금처럼 계속 너한테 얹혀 살 수는 없다고. 나도 내 미래를 찾아야지. 경력도 쌓고.
마즈는 슬쩍 인국을 쳐다보고는 오묘한 미소를 지었다.
내가 월급 줄게. 농담할 기분 아니야. 네가 원하면 줄게. 나 돈 많아. 돈이 문제가 아니야. 확신도 없이 이런 위험한 일에 뛰어들 수는 없다고. 너 같으면 이름도 들어본 적 없는 행성을 위해 목숨 바쳐 싸우겠냐? 난 그렇게 못해.
마즈는 꽉 막힌 도로에 지루한지 핸들을 톡톡 치며 말했다.
그럼 아르바이트 한다고 생각해. 무슨 알바를 목숨 걸고 하냐?
차는 좀처럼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어둠만 빨아들이고 있었다. 앞차의 빨간 브레이크 등만이 그들이 도로 위에 있다는 사실을 상기시켰다.
<laughs> 이건 선택의 문제가 아니야. 앞으로 또 어떤 녀석들이 널 노리고 찾아올지 모르는데 플루토 너 혼자 감당할 수 있겠어? 지금 중요한 건 취직이 아니라 네 목숨을 건지는 거야. 그게 곧 우리 행성을 살리는 길이고. 누가 또 온다고?
인국은 덜컥 심장이 내려앉는 것 같았다.
네가 미션을 해결하지 못하는 한 그 기계인간 녀석들이 평생 널 따라다닐 거야. 흥, 자기도 기계인간이면서. 난 격이 달라. 격? 웃기고 있네.
마즈의 눈썹이 살짝 위로 치켜 올라갔다. 무척 화가 났지만 참고 있다는 신호였다. 잠시 심호흡을 하고 마음을 가라앉힌 마즈가 다시 입을 열었다.
아무튼 살고 싶으면 나랑 같이 하는 수밖에 없어. 그게 최선이야. 아니면 넌 한 달도 안 돼서 저 세상 신세가 되고 말 거야. 네 아버지의 죽음을 헛되게 하지 마. 그만 못해? 다시는 내 앞에서 아버지 얘기하지 마.
갑자기 인국의 표정이 딱딱하게 굳었다. 눈빛도 매섭게 변했다. 인국으로서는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분노였다. 분노의 원인이 아버지 자체인지 아니면 아버지의 부재인지 스스로도 알 수 없었다. 마즈는 그만 움찔하고 입을 다물었다. 인국 스스로도 갑자기 튀어나온 감정의 응어리에 당황스러웠다. 마즈는 잠자코 생각에 잠겼다가 분위기를 풀려는 듯 장난스레 말했다.
원하면 정말 이 마즈님이 월급 줄게. 네가 원하는 만큼.
인국도 어색한 상황을 끝내고 싶어 가볍게 대꾸했다.
얼마나 줄 수 있는데? 얼마면 돼?
인국은 그만 어이가 없어 피식 웃고 말았다. 그러면서도 한편으론 스스로에게 자문했다.
월급도 준다는데 정말 취직했다고 생각하고 해볼까? 회사에서 받나 마즈한테 받나 구차하게 돈 버는 건 마찬가지인데.
하지만 아무래도 이건 아니라는 생각이 머리 한구석에서 고개를 들었다.
하, 내 인생이 어쩌다 이렇게 비굴해졌을까. 나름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온 것 같은데 세상은 끝도 없이 시비를 걸어오네.
어쨌든 돈이 필요했다. 딱히 쓸 데가 있어서라기보다 돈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다. 돈이 있어야 당당히 대접받는 세상. 슬프지만 인국이 몸소 겪어온 현실이다. 한참이나 막혀있던 고속도로가 마침내 뚫리자 페라리가 굉음을 뱉어내며 서울을 향해 내달렸다. 집에 도착할 때까지 두 사람은 더 이상의 대화를 나누지 않고 각자의 생각에 잠겨 있었다.
얼마나 줄 수 있어?
경기도의 아파트로 돌아온 다음날 저녁, 인국은 소파에 앉아 캔맥주를 홀짝이고 있는 마즈에게 물었다.
월 백이면 되겠어? 장난해? 목숨 걸고 하는 일인데 백이라니. 마즈 너 아주 악덕 기업주 마인드구나.
인국은 장난삼아 물어보려던 의도였는데 저도 모르게 발끈하면서 진심이 드러나 버렸다.
<laughs> 플루토 너 너무 욕심 부리는 거 아니니? 뭐? 욕심을 부린다고? 내 참 치사해서 월급 준다고 먼저 얘기한 게 누군데? 흠, 치사하면 말던가. 마즈, 넌 이제껏 네가 한 짓은 생각도 안 나냐? 내가 힘들게 번 돈 탁탁 털어가 놓고.
마즈도 물러서지 않았다.
그건 다 끝난 얘기잖아. 이 아파트 네 명의로 해줬으니까 몇 배로 갚은 거 아니야? 명의가 내 앞이면 뭐하냐? 내 맘대로 하지도 못하는데. 정말 이게 내 소유면 너 당장 여기서 나가.
마즈가 황당한 표정으로 쏘아붙였다.
안타깝지만 플루토, 이 마즈님이 없으면 넌 아무것도 못해. 흠, 아직도 그걸 모르니? 마즈님? 웃기고 있네. 마즈님이라니. 현재 널 보호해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 난데 마즈님이라 부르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마즈는 동그랗게 눈을 치켜뜨고 고압적으로 말했다.
유일한 사람? 말 똑바로 하시지. 넌 사람이 아니라 기계일 뿐이야. 그리고 나도 예전에 오인국이 아니라는 거 몰라? 이제 내 몸 하나 지키는 건 문제 없다고. 호호, 그러셔? 이제 너 혼자 잘났다 이거지? 몇 번 싸워보니까 자신감이 막 솟나 보네.
마즈가 대놓고 비아냥거리자 인국도 더는 참을 수가 없었다.
마즈 너 정말 이런 식으로 나올래? 아, 이 꼴 보느니 차라리 내가 나가는 게 낫겠다. 맘대로 해. 나가자마자 기계인간들에게 쫓기는 신세가 될 테니까. 게다가 당장 잘 곳도 없으면서. <laughs>
마즈가 대놓고 인국을 모욕했다.
그래? 그럼 어디 잘난 마즈님 혼자 잘 해보시지.
인국은 화를 참지 못하고 작은 배낭 하나를 챙겨 밖으로 나왔다. 마즈도 기분이 상했는지 붙잡지 않고 돌부처처럼 소파에 앉아 있었다. 막상 아파트에서 나오니 마즈의 말대로 막막했다. 하지만 계속 이대로 지낼 수는 없었다.
밑도 끝도 없이 지구와 우주를 지키라니 내 참 기가 막혀서. 아, 그나저나 어디로 가나? 당분간 종호한테 신세를 져야 하나?
당장 찾아갈 곳은 친구 종호의 집밖에 없었다. 인국은 종호에게 전화를 하고 찾아갈까 생각했지만 그러면 오히려 이 핑계 저 핑계로 거절할 게 뻔해 무작정 그의 옥탑방으로 찾아갔다. 문득 하늘을 올려다보니 노란 달이 희미하게 빛을 발할 뿐 모든 것이 무채색으로 보였다. 인국은 시들한 달빛을 받으며 종호의 옥탑방 계단을 올랐다.
종호야, 문 열어.
옥탑방 앞에서 몇 번을 불러도 종호는 대답이 없었다. 방에 불은 켜져 있는데 인기척도 없이 고요했다. 평소 물 한 방울, 화장지 한 칸도 아끼는 종호의 성격으로 봤을 때 불을 켜놓고 외출을 했을 리는 없었다. 아무리 불러도 답이 없자 인국은 종호의 핸드폰으로 전화를 걸었다. 종호의 경망스러운 핸드폰 벨소리가 옥탑방 창 너머로 들려왔다. 종호는 집 안에 있는 게 분명했다.
나 인국이야. 문 열어.
여전히 대답이 없었다.
이 녀석이 정말. 나 인국이래도 네 절친 오인국.
그래도 반응이 없자 인국은 옥탑방 문을 걷어차기 시작했다. 그러기를 십여 차례. 종호가 짜증 가득한 얼굴로 빼꼼히 문을 열었다.
갑자기 웬일이냐? 술 마셨냐? 오늘 네 방에서 신세 좀 지자.
인국의 말에 순간 종호의 표정이 사납게 변했다.
얘가 밑도 끝도 없이. 안 돼. 왜? 내 집이니까 내 맘이지. 종호 너 정말?
인국은 끓어오르는 화를 꾹 참고 타이르듯 말했다.
내가 급한 사정이 있어서 그래. 그러니까 오늘 하루만 봐주라. 당장 갈 데가 없어서 그렇다고. 그래도 안 돼. 피씨방을 가든가 네가 알아서 해. 난 바쁘니까. 글쎄 갈 데가 없다니까 그러네.
인국은 종호를 밀쳐버리고 안으로 들어갔다. 순간 예상치 못한 비명소리가 인국의 귀에 꽂혔다.
어머. 어.
인국도 깜짝 놀라 상대를 응시했다.
아니 이런.
인국은 그 자리에 얼음처럼 굳고 말았다.